안녕하십니까, 정호근입니다. 아, 요즘엔 말이죠, 희한하게 그 어떤 내림굿을 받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신의 그늘이 강력하게 느껴지지 않아서 어, 당신들은 무당이 돼도 항상 갈팡질팡 할 것이다. 신의 제자가 돼야 되겠다고 하는 것은 누가 푸시를 해서 넌 신의 제자 팔자야, 넌 무당 돼야 돼 하는 것도 타의에 의해서 네가 자의를 발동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아, 나는 뭔가 일반 사람들하고 틀리다, 아, 확실히 난 이 길을 가야 되는 어, 어떤 팔자가 맞구나, 이렇게 해서 네 자의로 네 신념으로 결정하고 밀고 나가는 거지. 항상 자신을 누구보다도 잘하는 것은 남이 아니라 나예요. 나. 내가 더 잘 알지. 네가 어떻게 알아? 그 말이 백 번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궁지에 몰리신 분들은 다시 한번 마음을 좌정하시고 차분하게, 이 인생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결정하는 거고 내가 죽기 아니면 살기로 정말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지, 절대로 타의에 의해서 조종되어지고 그로 인해서 내가 출세했다, 행복해졌다, 뭐 많은 것을 얻었다 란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또 이렇게 또, 아, 이거 왜 이렇게 또 열변을 토한 거야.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어, 저희 신당을 어떤 분이 찾아주셨는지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신사동에서 속눈썹 샵 하고 있는 이신혜라고 합니다.
아, 속눈썹 문신.
네. 아, 아니요. 속눈썹 연장이라고 요거 붙이는 거 하고 있어요.
아, 아, 우리 이신혜 씨 얼굴을 보니까 어, 굉장히 그 뭐라고 그럴까, 개성이 강해요.
네. 네.
음, 성격도.
네.
음, 귀찮게 하면 다, 아니, 넌 너답게 살아. 어, 난 나 혼자 살아도 돼. 탁탁탁탁 맺고 끊음을 분명하게 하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네. 머리도 아주 헤어스타일도 또 선글라스를 딱 올려 올려놓으신 게 예술인 같은데, 그래서 나 들어오실 때 저분은 미용을 하나 그랬어요. 어, 같은 쪽에 일을 맡잖아요.
네, 미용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만족하고 살아가시나요?
네, 좀 제 업계에서 유명한 편이에요.
오. 자, 그럼 제가 한번 방울을 흔들어 볼게요. 자, 하! 어떻게 또 그 말을 했는데 용케도 또 그런 분이 오셨네. <laughs> 이분도 가몰이 굉장히 강하네.
<laughs>
어? 집안에 신의 그늘이 강해. 어? 나와 같은 무당이 누구였어요?
어, 외가 쪽인 것 같아요.
음, 외조불이라고 해요. 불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뿌리라고 해석해야 되는데, 외조불이, 외조불이, 뭐 친가불이, 뭐 조상불이, 뭐 이렇게 우리들은 얘기를 하거든요. 에, 이신혜 씨도 신적인 에너지가 굉장히 강해요.
네, 제가 그런 쪽으로 삼 년에 한 번씩 오는 것 같은데
삼 년에 한 번씩 와?
제가 과거를 한번 짚어봤을 땐 삼 년에 한 번이었던 것 같아요. 평소에 꿈을 잘 안 꾸는데 가끔 꿈을 꾸면 누가 다친 꿈이나 누가 죽은 꿈을 꾸면 그게 그대로 이제 일어나는.
다치거나, 다치거나 세상을 달리하거나.
네, 그래서 불면증이 좀 심해요.
응.
한 팔 년 차.
응.
네, 잠을 자면 그렇게 되니까. 그러다가 또 괜찮아지다가 또 어떤 때는 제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눈이 안 보이면 눈을 뜨고 있는데 갑자기 눈이 안 보이면서 의자에서 떨어진다든지, 뭐 손님이 와서 손님한테 갑자기 뜬금없이 막 대화하다가 롯데월드 언제 가요? 이랬는데 롯데월드 표를 끊고 왔다든지. 뭐
본인은 이런 신의 기운이 강한 어떤 에너지를 갖고 있어서 손님이 들어오면 엄청 들어왔다가도 또 어느 날 동화처럼 빗자루로 싹싹 쓸어낸 것 같이 파리 소리만 웽 들리는 그런 상황을 만들기도 해요.
맞아.
그렇지 않았어요?
네, 너무 심했어요, 그게.
응. 막 잘 될 때는 막 그냥 막 어우 숨 숨 가쁠 정도로 막 그냥 몰려 들어왔다가 안 되면 아니 웬일이야, 왜 이렇게 적막강산이 되지? 그것이 다 본인과 함께하는 어떤 신의 기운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생각 안 해보셨나요?
생각을 해본 것 같아요.
이 댁에 제가 방울을 흔들어 보니까 굶어 죽은 사람이 있나요?
외할아버지가 뱀술 드시고 돌아가셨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배가 너무너무 고프고, 그래서 이렇게 배가 고픈 영혼이 있으면 본인이 막 밥을 먹으면 해가를 하고 먹어대고 남들이 보면 혀를 내두를 정도로 쟤가 제정신이야? 왜 저렇게 먹어? 하는 그런 어떤 경험이 있지 않나요?
네, 그쵸.
응? 폭식한단 말이야.
네, 맞아요.
어. 어떻게 먹어요?
굶을 때는 아예 한 달씩 굶고 <laughs> 먹을 때는 하루에 막 열 끼씩 먹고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해요, 그게 좀.
신이 막 실려 있을 때는 막 양푼에다 비벼 먹어요. 막 이것도 넣고 좀 막 뭐 말, 말 그대로 걸뱅이밥이라고 그래가지고 옛날에 거지들이 구걸하시잖아.
네.
그러면 막 이것도 주고 그러면 막 이렇게 먹고 그러잖아.
네. 네.
그런 식으로 막 숟가락으로 먹는 거는 성에 안 차니까 그게 신이 실리면 그러거든요.
아,
본인도 그런 경험이 있나요?
제가 최근에 그 제 팬들이 좀 있는데 팬들이 제 영상을 보고 좋아하는 영상이 있는 게 양푼에다가 제가 밥, 밥을 막 비벼 먹어요.
음.
그러면은 비, 밥만 비비면 너는 그런 게 막 떠오르냐면서 팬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음. 음. 그럼
제가 요즘 계속 이거 비벼 먹는 걸 올려요.
줘봐라. 음. 그리고 윗조상들도 어, 뭐 어머니도 될 수 있고 할아버지도 될 수 있고, 이 집은 줄기적으로 신의 밭이에요. 본인 술도 많이 먹나요?
네, 술, 술, 생술 사죠.
음. 아, 끝내주네요. 제가 보니까 술 냄새가 코를 확 찌르는데 마셔대면 일반 남자들은 게임이 안 되네요.
뭐 세네 병 기본적으로 좀 먹어요.
치사량인 거 알아요?
<laughs> 그게 치사랑이에요? 아,
죽어요. 술, 술 잘못 먹으면 죽어요. 내 말 명심해요. 왜냐하면 가물, 신가물이라고 그러잖아요. 신의 그늘, 그늘 속에 있으면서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계속 그 늪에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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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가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날개 달고 하늘로 올라갔더라 하는 소리를 저는 많이 들었거든요. 이신혜 씨는 마음의 요동도 굉장히 많이 쳐요. 열심히 해야지. 때려쳐. 응?
아, 맞아요.
응? 오늘은 아우 왜 이렇게 이뻐? 아우 꼴보기 싫어. 가. 응?
네,
그래서 마음은 굉장히 착하고 의리 있고 따뜻하고 굉장히 자상한 마음인데도 그냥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입방정이라고 할까? 전혀 그 뜻이 아니었는데 말이 툭 뱉어지면 사람들은 큰 오해로 뒤에서 나를 욕하거나 나를 아프게 만들더라. 그래서 또 혼자서 고립되더라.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맞습니다.
음?
네.
사랑도 너무 쉽게 하네 보니까. 음? 그리고 내가 하나 질문할게요. 이신혜 씨, 이신혜 씨는 종을 원해, 남자를 원해?
네. <laughs> 어떡해! 아!
응?
아, 너무 정확한 <laughs> 질문이신데요. 제가 진짜 많이 들었어요. 남자친구가 아니고 그건 종이라고.
응?
네.
본인은 본인 자신이 모든 것을 다 끌어안고 해결하고 앞장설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지만 남자들은 그것이 또 고맙기도 해, 한편으로는. 근데 급기야는 숨이 막혀. 그래서 다 도망가. 응? 아니면 나에게 상처를 줘.
그래서 우리 이신혜 씨는 내가 보기에는 신을 영접해야 되겠는데? 아까도 내가 전초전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신을 모셔야 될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근데 이분은 재능도 기똥차게 좋아요. 아주 훌륭해요. 어? 그런 사람들이 무당돼요. 자존심도 강하고 사리에도 밝고 옳고 그름이 분명하며 하는 일 속에서도 매진하고 열정적이고 열심히 하고 답이 되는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어머나 왜 무당됐어?
네.
하는 거야. <laughs> 어? 오늘 나에게 뭘 물어보러 왔나요?
아, 제가 사실 사업을 하고 싶은 사람이었거든요.
음, 하고도 남지.
사업을 하면 네, 정말 잘하고 늘 잘 됐어요.
음.
근데 꼭 잘 되고 나면 이렇게,
파리가 날리지.
그러니까 실컷 미쳐가지고 사업을 막 이렇게 이렇게 놓고 정말 유명해지고, 근데 그때만 되면 가만히 안 놔두더라고요, 저를. 자꾸 막 딴짓, 딴 생각하게 되고 사주학과, 타로학과, 무당학과 막 자꾸 막 들리고 보이고 막 이러니까 사람이 미치겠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전국에 있는 무당들 다 찾아다녔어요. 춘천의 장님 할머니, 뭐 기장의 뭐 유명한 스님, 어떤 분은 교회 가라 하고, 어떤 분은 또 신받으라 하고, 어떤 분은 물 떠놓고 기도해라 하고 막.
이상야릇하게 자꾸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나의 마음을 잡으면 그건 참 옳은 행동을 했다 결론을 내겠지만, 마음만 자꾸 부산해지고 마음만 자꾸 갈팡질팡해서 오히려 더 내 일이 그르쳐지거나 내 세월이 더 어지러졌다는 생각 해보시지 않았나요?
네,
음, 부질없어요. 나는 내가 제일 잘 알아. 그래요, 안 그래요?
맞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결론을 낸 거예요?
다들 아시다시피 그냥 헛소리 나오고 그게 또 맞고, 그리고 또 사람 보면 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알게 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심해지는 거죠.
음, 음,
꿈도 심해지고 이렇게 되면 아, 내가 또 그 흔히 말하는 신바람이 불었구나. 그래서 저는 사업이 하고 싶으니까 지금 잘 나가고 있으니까 이걸 영위하려고 타로를 해야 되나?
음, 음.
이렇게 타로로 좀 풀어보려고 했어요. 타로를 받은 상담사, 상담자? 내담자가 이거 방으로 눌러 갔던 것보다 더 잘 맞다 이렇게 막 말씀하시고.
이신혜 씨는 어, 제가 본 바로는 이신애 씨와 함께 하신 신명이 그렇게 타로 카드를 갖고 앉아서 여성스럽게 이렇게 상담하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남신이네 보니까. 본인 남자야.
네.
응? 그래서 남신이 앞장을 쓰셨기 때문에 본인은 앞으로 나처럼 작두 타야 돼요. 칼 보면 올라가고 싶지 않아?
제가 칼을 좀 좋아해요. 희한하게.
<laughs> 음, 그럼.
너무 세요, 제가.
그리고 한번 성질이 나면 다 도망가야 돼.
네.
음. 그리고 또 그것이 틀린 것 가지고 그렇게 지랄발광을 하지 않아.
네.
어, 옳은 소리를 하거든 찍소리도 못해. 본래 십 대 때부터 했어야 돼. 중학생.
네.
그때부터 남다르지 않았어?
지금 좀 소름 돋았어요.
음, 왜 중학교 때 어떤 경험이 있었어?
중학교 때 병원을 갔었어요.
음, 가게 되지.
정신과를. 그때는 이제 아버지가 부끄러운 거니까 학교도 안 나가고 조금 아팠어요, 그때. 중학교 때.
음,
그리고 열일곱 살 때 산만 들고 가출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음, 음. 그리고 본인은 어디 가도 다 휘어잡아야 돼.
네.
어, 조아리야, 너 나하고 눈 마주치면 안 돼. 기분 나쁘다. 깔어. 어?
제가 대장 돼야 돼요.
저 봐라.
네.
음. 근데 그 대장이 대장대원 대장이니까 밑에 졸개들도 나를 인정하고 따라다녀.
감사합니다. 네. 네.
음. 근데 어쨌든 이신애 씨는 내년이면 분명히 새 환경, 새 사람들, 새 직업을 갖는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사실, 어, 올해 제가 느닷없이 갑자기 최근에 나 외국 갈 거다. 올해 말 아니면 내년 초, 늦어도 내년 초에 외국 갈 거다.
음,
그랬는데 갑자기 또 이게 이래 돼가지고 사주나 뭐 좀 공부해볼까?
음, 음.
안 됐다. 이거 마지막으로 일로 갈 건지 외국 갈 건지 고민을 하다가 이제 선생님 만나고 확답을 듣고 싶은 거예요. 저도 이제 서른, 네, 서른 넘게 살면서 너무 말이 많고 탈이 많으니까 아, 이제는 확답 짓고 그쪽으로 좀 공부를 해보자.
오늘 그것 때문에 왔잖아. 어. 신의 제자가 돼도 옳은 제자가 된대. 그리고 굉장히 맑아. 사람이. 옳고 그름이 분명해. 경우도 분명해.
네.
그러니 제자의 자질은 다 갖춘 거야. 나는 바른 자리에서 바른 얘기로 사람들을 제도하고 이끌고 구해주는 그런 신의 제자다. 가 오늘의 우리 이신애 씨의 점사 내용이에요.
답이 나왔으면 갈 준비를 해야죠.
마음속에 네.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대. 응? 제자의 길은 외로운 거야. 모든 것을 다 등허리에 안고 외로움도 그 사람 때문에 그런 어떤 일들로 지우고 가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외로우면 외로울수록, 고독하면 고독할수록 더 빛을 발하고 더 영검해지고 더 신과 합일하에 지낼 수 있는 그런 무당이 된다는 거 명심해야 돼요. 어느 날 어, 알게 모르게 소식이 들려오면 화이팅! 하고 응원해주는 우리 정호근 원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신혜 씨가 이제 그만 방황하고 어, 본인의 팔자대로 인생을 개척해 나가시며 맞다 하는 소리와 함께 행복감도 가득가득 끌어안고 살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